네, 안녕하십니까. 남차지티비의 김바울입니다. 오늘은 토레스 이브이엑스 전기차를 구매하신 우리 고객님과 함께 토레스 이브이엑스에 대해서 한번 인터뷰를 한번 하려고 하는데요. 이 토레스 이브이엑스 전기차를 구매하게 되신 혹시 동기가 있을까요?
음, 요즘에 전기차가 문제가 좀 많아가지고 사실은 전기차에 대해서 조금 안 좋은 부분들을 좀 가지고, 인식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제가 차를 원체 많이 타다 보니까 보통 장기 렌트로 가스차를 많이 탔는데요. 어, 그래서 사실은 바라봤던 게, 어, 르노의 큐식스라든가 이런 거 있잖아요. 큐엠식스 이런 것들 많이 봤었는데 이 쌍용에서, 쌍용 지금 케이지엠으로 바뀌었죠.
네, 맞습니다. 예. M이요. 예.
케이지엠에서 어, 바, 그러니까 bi-fuel 형태의 차가 있다고 해서 한번 보러 제가 온, 와, 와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다가 저한테 이렇게 원하셔서 이브이엑스를 구입해봤습니다.
Bi-fuel. 예. 네. 막상 지금 원래 하이브리드 차량과 그다음에 bi-fuel 이렇게 두 가지 연비를 좀 좋게 생각하시는 차량을 보고 계셨는데 토레스 이브이엑스 구매를 하신 다음에 혹시 장거리 주행을 한번 해보셨나요?
네, 일단 바, 어, 저기 하이브리드, bi-fuel, 그리고 전기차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생각해서 하이, 하이브리드는 고속주행에서 사실은 연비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사실은 이 하이브리드가 큰 저한테는 도움이 안 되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bi-fuel을 두 번째 생각했었고 bi-fuel도 사실 만족스러운 부분들이 있었는데 사실은 이브이엑스 전기차를 갖다 처음으로 구-, 구매했는데, 어, 제가 어제 일이 있어서 주문지를 좀 다녀왔는데 상당히 안정스럽고 만족스러웠어요.
네.
뭐 일단 전기료가 일단은 저한테는 그, 예, 전비가 아주 너무 너무 훌륭해서 그러니까 밤에 야간 충-, 충전을 했을 때에 한 만 원에서 만 삼천 원 정도 선인 것 같은데 그 정도 선에서 왕복을 거의 할 수 있는 정도의 충전량이 나왔고, 예, 그리고 또 이제 고속도로에, 어, 뭐라 그러죠?
전비가, 예, 예. 아, 그렇게 나오셨어요. 예.
통행료가 일단은 무조건 오십 퍼센트가 되다 보니까, 예, 제가 굉장히 오랫동안 이 운전을 갖다가 뭐 지방을 많이 다니고 했는데 그렇게 만족스러웠던 게 처음이었던 것 같고, 그리고 일단은 정숙성, 이거는 정말 어떻게, 예, 뭐 이거는 뭐 내연기관이 따라갈 수 있는 정숙성이라든지 안전성 같은 게 있어서, 어, 제가 탈 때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네. 하이패스죠. 예. 아, 드라이브 할 때 위험하죠. 예. 네. 혹시 내연기관 차량으로 혹시 주행을 하셨을 때 예전에 그 정도 거리를 왔다 갔다 하셨으면은 한 비용이 어느 정도 나왔을까요?
제가 디젤로 탈 때는 보통 한 십칠 킬로미터 정도 갈 수 있으니까, 예, 일단은 리터당 십칠 킬로미터 정도 계산했을 때 한 육만 원에서 칠만 원 정도 왕복, 왕복을 하는 경비가, 그리고, 어, 가스차를 했을 때는 사실 연비가 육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어, 물론 가스가 저렴하지 하기도 하겠지만은 그것도 한 사, 오만 원 정도 나오는 돈이죠.
한 사, 오만 원? 예, 예, 그렇죠.
그 정도 선인데 뭐 한,
전기차, 우리 토레스 이브이엑스 기준으로 했을 때 만 삼천 원 갖고 왔다.
뭐, 에, 한 삼분의 일도 안 되는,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는 어떤, 안 되는 거니까 상당히 어떤 효과는 뛰어났죠.
와. 그리고 저희 토레스 이브이엑스의 장점이 또 있어요. 구매하실 때 고객님들이 걱정하신 것들이 많았지만 그 걱정들을 채워줄, 해소시켜줄 우리 또 우리 브랜드만의 또 공약이 있었죠.
아, 안 그래도 어, 저기 우리 그걸 고- 그걸 직접 보여주셔가지고 제가 결정할 수 있었는데, 뭐 화재 사고가 났을 때 오억까지 <laughs> 배터리에 화재
그죠? 배터리, 예, 맞아요. 배터리로 인한 화재 사고가 났을 때 케이지모빌리티에서 오억 원 이상, 예, 보상을 해주기 때문에, 예.
오억 원을 갖다가 뭐 이렇게 보상을 한다 그래서, 예, 그래도 어느 정도 안정성은 보상, 어, 보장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만큼 자신이 있다. 우리 케이지모빌리티 전기차는 화재로서는 정말 자신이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런 공약을 걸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고객님께서 또 안심하시고 이 차를 구매하셨고요. 자, 우리 이제 차량 외관부터 해서 디자인 한번 볼 건데요. 네, 고객님. 고객님 차 보니까 우리 토레스 이브이엑스 화이트 색상을 선택을 하셨어요.
네, 네.
혹시 뭐 화이트 색깔을 원래 좋아하셔서 이걸 선택하셨나요? 아니면은 다른 색상을 또 원하시는 것들이 있었을까요?
일단은 화이트가 한국에서는 가장 무난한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로 튀는 색깔도 좋은데 일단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차가 조금 더 커 보이는 경향은 있습니다. 화이트가.
네. 지금 제가 보니까 우리 전기차들은 에스유브이 감성이 좀 특출나게 나는 전기차가 별로 없어요. 제가 봤을 땐 케이지모빌리티 토레스 이브이엑스만큼 이런 오프로드 감성도 나면서 도심형 에스유브이는 저희 처음 만났을 때 토레스 이브이엑스, 네,
저는 이 차를 처음 봤을 때 일단은 앞뒤 외관이 너무 좋았어요.
앞뒤 외관이요. 예.
네, 일단 앞에가 보여지는 게 클래시컬한 맛도 있고 또 남성적인 맛이 있어요.
네. 네. 자, 앞에, 앞에 한번 촬영 한번 봐줄게요.
앞쪽에 보통은 일반적으로 전기차는 그릴이 막혀 있어요. 여기가. 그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그게 답답한 느낌이 있는데 여기는 조명이라든지 그릴을 갖다가 사용은 안 하더라도 이렇게 뚫어 놓은 거 있잖아요.
네.
이런 것들이 클래시컬한 원 자동차만의 자동차만의 어떤 감성이 느껴져 가지고 이게 훨씬 그래서 좋았던 것 같아요.
아,
특히 또 뒤에는 우리 어렸을 때 타던 코란도 그 감성이 그대로 남아 있더라고요.
그쵸. 이게 바로 레트로 감성 디자인인데요.
네, 맞습니다.
맞아요.
바로 이게 타이어가 달려 있을 것 같은, 그죠?
타이어가 꼭 달렸었던, 예, 모형 같은데 한번 또 열어볼게요.
네.
여기 또 손잡이 안쪽으로 또 자동으로 또 이렇게 열리면서, 와, 역시 트렁크 공간 넓네요.
네, 많이 넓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옷걸이를 설치를 했거든요.
예, 맞아요.
그래서 예, 옷을 갖다 들고 다닐 수 있도록 이렇게 설치를 했는데 굉장히 튼튼하게 잘 되어 있고요.
요렇게 또 센스 있게 하셨고요. 그리고 또 우리 또 식빵등이라고 하지만 이게 원래 무드등이에요.
네네.
트렁크 예지 무드등인데, 와, 너무 이 토레스 이브이엑스랑 잘 어울립니다.
지금 낮이라서 좀 티는 덜 날 건데 밤에는 사실은 이 등이 그래도 나름대로 안에 물건을 찾는다든지 여러 가지 도움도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이 토레스 이브이엑스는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물건들을 이렇게 안 보이게 할 수 있는 <laughs> 프라이빗한 공간을 또 만들 수 있는 롤러가 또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네.
트렁크 공간은 충분히 지금 에스유브이 공간만큼 잘 나오는데요. 시동 한 번만 걸어볼 수 있을까요?
네.
음. 자, 실내 한번 싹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봐도 토레스 이브이엑스 전고가 높기 때문에 실내 안에 있을 때 개방감이 좀 남다른 것 같습니다.
일단은 토- 시야가 되게 좋아요. 높아서.
네.
첫째는 시야가 제일 좋고, 그리고 center fascia라 그러나요?
네, 맞습니다.
이 부분이 어 뭐라 그럴까, 전기차 감성이라기보다는 일반 저기 내연기관 감성을 가지고 있어 가지고, 저희들은 사실은 뭐 이렇게 중간에 아이패드 하나 이렇게 놔놓고 여기가 막혀, 막 그냥 막혀 있는 느낌보다 앞쪽까지 이렇게 center fascia가 되어 있는 게 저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제 감성에는 그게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아, 이 바로 약간 레트로 감성, 클래식한 감성이 들어가 있는 전기차이기 때문에 고객님들에게 약간 또 마음에 들게 디자인이 잘 나왔습니다.
그렇죠.
자, 우리 토레스 이브이엑스 실내입니다. 지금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죠?
네.
어, 정숙성이 장난이 아닙니다. 혹시 드라이브 같은 거 하셨을 때 어떠셨어요?
일단 드라이브 할 때 자체가 어 물론 내연기관하고 비교가 안 될 만큼의 안정성이라든가 또는 가속성, 제가 차고 나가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순간에 어떤 차고 나가는 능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사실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어, 앞에 차가 제가 모던, 몰던 차가 프랑스 차였는데 르노 차를 몰았는데 디젤이었어요.
아, 그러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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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 보니까 고속을 주행할 때 그 어, 차체에서 올라오는, 엔진에서 올라오는 그런 잡음, 잡소리가 굉장히 많았는데 일단 그런 것들이 하나도 안 느껴지니까 사실은 되게 뭐라 그럴까, 피로감이 더 떨어진다 그러나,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와, 그러셨군요. 어떻게 토레스 이브이엑스 마음에 드십니까?
음, 저는 일단 뭐 일주일도 안 됐지만, 네, 잘 산 것 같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저희 케이지 모빌리티 수지대리점 오토매니저 김바울과 맞춤형 상담으로 이렇게 계약까지 해주셔서 멋진 토레스 이브이엑스가 나왔는데요. 지금 특별 할인 한정 차량들이 몇 대 안 남았습니다. 그리고 정부 보조금도 십이월 십이일이면 다 끝나요. 그 전까지 전기차를 구매를 하셔서 등록증이 나와야지만 전기차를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서둘러 주셔야 되는 감이 있습니다. 한 이 주밖에 안 남았네요.
네, 네, 그렇네요.
네, 그 정부 보조금이 내년 한 삼, 사월쯤에 또 나온다고 하는데, 전기 보조금이, 국가 보조금이 전기차가 조금 보조금 또 줄어든다는, 네, 그래서 좀 고객님도 조금 서두르신 감이 있었죠.
<laughs> 뭐 그런 소문이 돌더라고요. 네, 네, 네.
저희가 차량 이거 준비하고 나오는데 한 일주일 걸렸나요?
음, 일주일, 네, 딱, 딱 일주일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딱, 딱 일주일 걸렸죠. 예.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고 고객님들이 나 전기차 빨리 사겠다 하면 일단 문의 주십시오. 제가 최대한으로 해서 빨리 차량을 받으실 수 있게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멋진 촬영 감사하고요. 고객님 앞으로 이 차량 타시고 더 좋은 일들만 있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